일단 코러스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정말 이 코러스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말 발라드나 이 댄스곡까지 그 코러스를 지금 정말 라이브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무대에 올릴 수 있게 도와주시는 우리 코러스 안찬석, 장보희, 이정성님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얼마나 우리 정말 코러스를 열심히 해주셨나면, 자, 마지막에 hug 보여주세요.
<laughs> 일단 집까지 오니까 바로 빡.
자, 다음은요, 우리 저 밴드분들. 아, 오늘 공연에 또 없어서 안 돼. 우리 밴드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키보드의 박종훈님! 그리고 <laughs> 아, 우리 샤이 보이야. 또 이제 키보드에 또 한 명의 키보드 문상선님. 아, 예. 다음 베이스의 최인성님. 그 다음에 정말 또 중요하죠. 우리 기타 사운드 죽였죠, 정말로. 자, 기타 김찬호 천영기님. 그리고 우리의 밴드 마스터십니다. 드럼의 이규영님. 연출을 잘 아세요, 확실히. 예, 훌륭하십니다.
네, 여기서 또 저희가 마이크를 안 들었네. 네, 여기서 저희가 또 소개를 꼭 해드려야 되는 분이 있는데, 정말 어제도 그랬지만 오늘 이번 이 콘서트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 하신 분이 계십니다. 오늘 저희가 선보였던 그 거의 모든 동방신기 시절의 전곡을 안무를 만들어줬던 분이 자신의 작품이지만 이걸 20년 만에 한다. 그래서 좀 이날을 기다렸고 정말 몇 번이고 우리에게 카톡도 왔었죠.
그렇죠.
정말 처음으로 이렇게 설레는 날이 없다 할 정도로 예전에 그 기억들을 다시 끄집어내서 네, 제대로 다시 한번 저희들이 둘이서 해낼 수 있게 이렇게 또 도와준 우리 퍼포먼스 디렉터 정건영님 네, 모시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어제는 울었거든요.
울보 정건영.
근데 자기가 절대 아니라고 대기실에서 계속 절대 난 울지 않았다. 울면서 물론 울컥은 사용했지만 그래서 내가 그게 그거다. 근데 아무튼 네, 나름대로 또 그런 거에 대해서 당연히 자기가 그걸 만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되게 마음고생이 좀 있었을 텐데 또 영웅재중 씨알주소 울보건요.
또 울려고 그래.
아무튼 큰 박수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와 함께 이번에 멋진 퍼포먼스를 해준 우리 댄서 크루들 나와주세요. 나도 해야 되잖아. 예, 아, 정말 이분들이 있었기에 오늘 이 콘서트를 저희가 정말 할 수 있는 겁니다. 정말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저희 둘이 정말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고요. 또 역시나 이분들이 계시지만 이걸 보러 와주실 분들이 안 계시다면 의미가 없겠죠? 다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가능했던 콘서트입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우리 뭐 큰 절은 못해도 인사 한번 또 하죠.
오케이! 자, 저희의 큰 인사를 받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!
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마지막 곡입니다. 자, 온 힘을 다해서 마지막 곡, 한 곡 들려드리면서 오늘의 공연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가볼게요.